나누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새벽을 깨우며 이렇게 비가 오는 가운데도 하나님 앞에 있을 수 있도록 복을 내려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 이 새벽에 기도하는 모든 것이 주의 보혈로 깨끗하게 또 씻겨지는 것뿐만 아니라 능력 있게 하시고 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신 소망이 넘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귀한 새벽에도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의 보혈을 힘입어 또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복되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 1000번째로 드려진 예물과 하나님 예물들을 기뻐 받아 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렵나이다. 아멘. 인간 사회에 있어서 사회를 이루고 또 이끌어 나가는데 중요한 건 질서예요. 한번 질서가 무너지면 그 사회 공동체는 많은 이 어려움과 불편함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일정한 질서는 사람들로 하여금 그 규율과 그 법에 의해서 정리가 되고 또 순서가 매겨지고 또 억울함과 또 어떤 그런 일들이 줄어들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법 제도가 있는 것이죠. 법을 통해서 사람들이 정말 그 중심을 잡고 또 억울한 일이 없도록 또 이렇게 하는 것이죠. 어쨌든 사람들이 두 사람 이상 살다 보면 참 여러 가지 어려움과 불편함이 생기기 마련이고 갈등도 생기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얼마 전에 지금도 한참 이슈가 되지만 이 동성애 축제라고 하는 이 축제라고 하는 표현들을 쓰면서 마치 무슨 온 국민이 다 이 동성애를 축제하는 것처럼 말을 바꿔서 이렇게 대구에서 또 을지로에서 있었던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중요한 건 지금 대구에서는 이 서로 고발이 있죠. 집회를 자유해서 그들을 보호해주는 경찰관의 입장과 또 이 정해진 것을 지나쳐서 어겼다라고 하는 행정적인 문제로 서로 고발합니다. 물론 이것은 조금 정치적인 이유가 좀 있어 보여요. 그래서 좀 이것 또한 문제가 되지만, 그러나 그냥 단순히 우리가 보는 입장에서 과연 이 동성애 관련된 이 약한 것들이 이렇게 허용되는 것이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가? 뭐 기독인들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것을 굉장히 불쾌해하죠.
근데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얼마나 효과적으로 어떤 이 갈등과 사회 질서를 바로잡는가라고 하는 질문은 또 다른 문제이긴 하지만, 그래도 인간 사회에 법이 없다면 아마 많은 부분에서 혼란스러울 것 같습니다. 최근에 좀 더 강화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법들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음주운전을 하고 사람을 크게 다치게 했을 때 너무 이 처벌이 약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부분들은 좀 강화가 되어서 이 음주운전을 하는 이 살인 행위를, 그러니까 저는 참 그 생각엔 동의하는 것 같아요. 음주운전을 해서 운전을 한다, 음주를 하고 운전을 한다, 이건 거의 뭐 무기를 들고 거리를 활보하는 거랑 똑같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누가 사고를 당할 수 없는 일이고 내일이 될 수도 있는 일이기 때문이죠. 사고 당하는 게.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마약에 관련된 이 벌은 좀 더 강화가 되어야 될 것 같아요. 호기심으로 접근하기에는 그의 인생을 파탄시킬 수 있는 것이 마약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것들은 호기심으로 끝날 수도 있어요. 그렇죠? 뭐 그 정도는 귀엽게 봐줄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마약은 호기심으로 접근해서는 안 돼요. 호기심으로 했다간 뭐 끊을 수가 없는 거니까. 인간이 파탄을 이룰 수 있는 일이니까, 중독에 되는 일이니까. 성경에서도 이 중독에 이르는 것들을 굉장히 경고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쉽게 이 약 한 알에 뭐 조그만 요 그램에 몇 그램도 안 되는 것에 사람이 중독돼서 자신의 인생을 파탄스럽게 만드는 것을 인간의 자유 선택이다, 이렇게 두 개는 너무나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강화가 돼야 되는데 좀 이게 미흡하죠. 어쨌든 뭐 이런 미흡함이 있지만 그래도 인간 사회에 중요한 건 법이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삼심 제도가 있죠. 삼심이라는 건 무엇입니까? 첫 심판이, 재판이 있고 그다음에 항소가 있고 대법원 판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의 이 재판을 우리 인간은, 사람들은 법을 통해서 받게 되는데, 놀랍게도요, 이 세 번의 재판을 받는 건 세종시대에도 있었습니다. 세종대왕 시대에도 세 번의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해라. 그러니까 즉 억울한 일이 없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첫 번째 재판을 받을 때는 아무래도 감정적이죠. 억울하고 속상하니까. 그래서 시간을 걸쳐서 항소를 하고 대법원 판결을 받으면서 조금 정리가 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아무리 인간이 잘못해도 억울한 마음이 드는 걸 조금 해결해 주는 것, 이것이 서로에게 도움이 될 필요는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현대사회는 이게 조금 세 번의 재판을 받는 게 또 뭐랑 결부가 될까요? 시간과 돈으로 결부가 됩니다. 그러니까 세 번의 재판을 받는 사람들은 사실은 좀 여유가 있어야 돼요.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거나 아니면 돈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돈이 없으면 사실 이것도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참 이게 아쉽고 좀 안타까운 이 사회 현실 가운데 있는 것은 참 부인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근데 지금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도피성 제도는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가면 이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도피성 제도였습니다. 이 도피성의 제도를 우리는 이해할 때 부지 중에 사람을 죽였을 때 피해서 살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이 도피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그런 의미로 한번 다시 볼까요? 우리 20장 2절과 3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하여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지를 피할 곳이니라. 자, 우리가 보통 도피성하면 내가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여서 내가 도망가서 도피성이라는 곳에 머물러서 내가 죽음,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귀는 귀로, 눈은 눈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죽음이면 살인이면 살인으로 이 보복을 할 수 있는 이 문화와 어떤 그런 환경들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아무리 실수로 살인을 저질러도 실수로 나도 죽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 보복으로 당하게 되니까 도피성을 통하여 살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도피성의 첫 번째 이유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정말 도피성의 이유는 3절을 보십시오. 부지 중에, 그러니까 실수로 사람을 죽였습니다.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그러니까 도망하게 허락해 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피해를 받은 피해자들, 그러니까 피해를 받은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도망하게 해줘라. 이는 너희를 위해, 이것은 그 살인을 부지 중에 저지른 사람들이 아니라 이는 너희가 누굴까요? 피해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지를 피할 것이나. 그러니까 이 보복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즉 살인을 저지르는 사람도 피할 곳이 있지만 반대로 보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보복한 사람들 누구를 어떻게 해요? 가해한 사람을 죽이게 되잖아요. 보복을 하니까, 즉 이것은 무엇이냐? 또 다른 살인을 방지하기 위해서 도피성이 있는 거라는 것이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아무래도 감정적일 수밖에 없어요. 감정으로 판단하고 감정으로 이 사건을 바라보게 됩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의 그 소위 말하는 마귀 사냥, 뭐 같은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여론 재판이죠. 물론 정말 나쁜 일들이 있어서 여론 재판으로 참 훌륭하게 일들이 참 아름답게 마무리되는 것이 있지만, 사람들이 감정이 보여지는 게 격해져서 무조건 이 강한 처벌과 사람들을 정말 나쁘게 만들어 버려야 된다, 이렇게 막 여론이 몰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무래도 이 한 사건을 볼 때 감정적으로 대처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우리는 감정의 동물이니까. 감정적으로 대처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실수하게 되죠. 객관적이지 못할 때가 발생하게 됩니다. 아무리 대단한 죄인도, 큰 죄인도 그래도 객관적인 판단은 받아야 돼요. 우리는 좀 그런 데서 좀 이성적일 필요가 있어요. 왜? 우리도 다 똑같은 연약한 죄인이고 또 넘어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도피성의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우리가 어떤 당했을 때 이걸 보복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보복을 하다 보면 감정이 컨트롤이 안 돼요. 그래서 게다가 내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죽었는데 이걸 어떻게 아무리 실수라고 해도 가만둘 수 있습니까? 화가 나죠. 속상하죠. 갚아줘야죠. 그래요. 그런데 갚아줄 수 있었단 말이에요, 이 시대는. 뭐 지금도 법으로 갚아줘야 되지만 법이 제대로 못 갚아주잖아요. 그러니까 막 억울하고 속상하죠. 근데 이때는 갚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살인을 또 저질러야 돼요. 그걸 막기 위해서 도피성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사람을 반드시 응징해서 살인을 저버리면 나도 똑같은 살인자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것을 원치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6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그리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뭘 받아요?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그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자, 이 도피성에 피한 살인자, 실수를 했다라고 전제하는 부지 중에 살인을 저지른 그 실수 중에 뭐 도끼를 나무를 패다가 도끼가 날아가서 죽은 사람, 이 진짜 실수잖아요. 이건 억울하잖아요. 그런 경우. 근데 그런 경우가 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철저하게 뭘 받으라고요? 재판을 받으라고 기회를 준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할 수 있는, 이 도피성에 거주할 수 있는 기간을 허락하셨어요. 그러고 나서는 고향으로 돌아가야 돼요. 이 얘기는 뭐냐? 감정적으로 이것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재판을 통해서 이성적으로 대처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간이 있어요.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머물다가 어디로 갑니까? 다시 그 고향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유는 뭘까요? 사람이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 이렇게 힘든 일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살인을 저지른 그 사람도 어떻게 됩니까? 사죄를 구하면 그 땅에서 살아가라는 거예요. 다른 땅에 살면 뭘 안 보고 살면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땅에 다시 돌아가면 뭐합니까? 그래도 실수로 했으니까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인간 사회에 굉장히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한국 사회는 돈이면 땡, 내가 힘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미안한 감정이 없어요. 사과라는 게 없어요. 나만 좋으면 되고 나만 옳으면 되고 나만 괜찮으면 되는 이런 악한 이 마음이 가득한 것이죠. 이 수천 년 전에도 하나님은 인간이 살아가는데 가장 도리적인 것들, 그리고 감정적이지면 안 된다라는 것들을 가르쳐 주셨고, 그리고 인간적으로 미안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사죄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신 것이에요. 얼마나 대단합니까? 이 구약의 시대에 이런 명확한 이 법제를 통해서, 법제도를 통해서 사람이 사람다워지고 인간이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아름다운 이것들을 환경을 만드셨다는 겁니다. 이렇게 재판을 받을 수 있을 때까지 시간적 여유를 허락하시면 나중에 재판을 받을 때 감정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조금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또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도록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나 우리가 삶을 살 때 감정에 휘말리면 안 돼요. 특별히 신앙에서 감정적인 신앙을 가져서는 더더욱 안 되죠. 뭐 어느 때는 막 감정적으로 좋다가 또 어느 때는 막 꺼져요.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되죠. 감정이 우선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이 우선이 되어져야 됩니다. 감정적으로 하면 어느 순간 또 넘어져 있어요. 그럼 그 모습을 보면 좀 목사로서 좀 안타까워요. 물론 좋으면 좋죠. 좋으면 참 다행이죠. 그런데 좋지 못해서 낙심 가운데 있으면 어떻습니까? 너무너무 속상하고 너무너무 안타깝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감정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적으로 봉사하고 감정적으로 헌물을 드리고 감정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있고 하나님 앞에 내 생각을 드리고 내 판단을 드리고 난 이후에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갖는 거예요. 즉 우리가 그런 시간을 하나님께서 주신 건 기도하는 시간을 허락하신 거예요. 은혜를 받으면 기도하라는 것이지, 야 뭔가 해보겠다 그러다 고꾸라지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기도하고 구체적으로 결심하는 거예요. 각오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인을 한 사람조차도 재판을 받을 때까지 시간을 주셨습니다. 이거는 피해를 당한 사람도 기도하는 시간을 주신 것이고, 그렇게 실수한 사람들에게도 뭘 주신 걸까요? 기도하는 시간을 허락하신 것이에요.
이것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서로서로 기도할 때 그 삶의 시간이 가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거 참 지혜로운 것이죠. 오늘 우리가 어떤 일이 있든지 감정적으로 치우쳐서 감정에 대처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상황을 들여다보고 기도함으로 그것을 해결하는 그런 지혜로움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한 호흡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두 호흡, 세 호흡을 내뱉고 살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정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함으로 대처하고 판단하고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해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새벽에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참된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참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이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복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오며 오늘도 지혜롭고 감사한 하루가 되기를 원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도 정말로 지혜롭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